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자오빠입니다. 어제 삼성전자가 삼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분기 매출이 사상 최대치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일 점 오 퍼센트 빠졌죠. 자, 이거는 뭐 삼성전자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장이 안 좋았고요. 뭐 유럽 증시, 미국 증시도 굉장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오히려 이 정도 빠진 거는 선방한 거라고 봅니다. 아, 얼마 전까지만 해도 육만 원 돌파하고 최고점 금방 뚫을 것 같았는데, 야, 정말 아슬아슬하게 못 뚫고 다시 지금 주저앉고 있습니다. 최근에 외국인과 기관의 흐름도 뭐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기관은 정말 볼 때마다 얄미운데 삼 거래일 이상 뭐 이백만 주에서 사백오십만 주 이렇게 순매도를 하고 있죠. 자, 외국인과 기관이 뭐 팔든 말든 우리는, 어, 우리 갈 길 가면 되는 거죠. 뭐 외국인과 기관이 팔아 제낀다고 해서 뭐 삼성전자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니니까요. 자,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를 마음 먹으셨다면 뭐 크게 신경 쓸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제가 십 년 그래프를 펼쳐봤는데, 어, 저는 원래 십 년 단위로 끊어서 보는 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장기 투자를 하면서 이렇게 십 년 단위로 그래프를 보면 멘탈 관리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십 년 전 주가를 보면 만 원대죠. 지금은 거의 육만 원 가까이 되니까 한 네다섯 배 정도 올랐다고 보시면 되고요. 십 년 동안에 네다섯 배면 어마어마하게 정말 많이 오른 거죠. 자, 지금부터 십 년 뒤에도, 어, 몇 배 정도는 오를 거라고 저는 믿고 여러분들과 함께 열심히 투자를 해보겠습니다. 자, 삼 분기 실적 발표가 나왔으니까, 어, 제가 또 그냥 지나칠 수 없죠. 내용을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자, 매출액이 거의 육십칠 조가 나와서, 어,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고요. 영업이익은 십이 조가 넘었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십팔 점 사 퍼센트가 나왔는데 비교 대상을 어디로 잡느냐에 따라서 좀 상반된 평가가 나올 수 있는데 대체적으로 봤을 때 십 퍼센트 후반대면, 어, 굉장히 좋게 나왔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세부 내용을 보면 반도체 중에 특히 메모리가, 어, 이번에 장사가 잘 됐습니다. 화웨이에서 재고를 쌓기 위해서 일시적으로 주문량을 굉장히 많이 넣었죠. 그래서 메모리 실적이 좋게 나왔고, 자, 원가도 개선됐다고 합니다. 이 원가 개선은 미세공정의 승리라고 봐야겠죠. 자, 제조 공정이 더 세밀해지고 수율이 올라갈수록 웨이퍼당 생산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원가는 절감될 수 있습니다.
이 원가 절감하니까 갑자기 생각난 게, 어, 한 십 년도 더 된 일인데요. 예전에 디램에서 치킨 게임이 벌어진 적이 있거든요. 어, 그때 당시에 삼성전자를 제외한 모든 디램 반도체 업체들이 전부 다 적자였습니다. 유일하게 삼성전자만이 흑자를 기록했었죠. 자, 그만큼 기술력이 좋으면 똑같은 반도체를 생산을 해도 불량도 적게 나고 제조 공정도 뛰어나기 때문에 원가 절감과도 직결이 됩니다. 그 다음에 디스플레이도 요즘에 중요하죠. 어, 특히 중소형, 뭐 올레드 스마트폰용 디스플레이는 엘시디에 비해서 훨씬 경쟁력이 뛰어나고요. 특히 앞으로는 폴더블 폰의 비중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점점 좋아질 겁니다. 중소형뿐만 아니라 대형도 뭐 티비가 잘 팔리면서 실적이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은 삼 분기 실적을, 어, 견인한 주인공입니다. 일단 신제품 출시와 바이러스로 인한 보복 심리가 맞물리면서 실적이 정말 좋게 나왔습니다. 자, 가전도 삼 분기에 겁나게 많이 팔았죠. 꿀 제대로 빨았습니다. 그리고 글로벌 에스씨엠을 활용해서 뭐 판매량이 확대됐다고 했는데 이건 공급망 관리를 얘기하죠. 어, 제품의 생산부터 소비자에게 이르기까지 그 모든 과정을 최적화시켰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부품 사업 수요가 모바일 중심으로 개선이 돼서 매출은 전분기 대비 이십육 퍼센트, 전년 동기 대비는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자, 팔 퍼센트도 물론 대단한 수치지만 전분기 대비해서 특히 이십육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아, 이건 아무래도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워낙에 상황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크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영업이익률을 조금 주의 깊게 보는 편인데 십팔 점 사 퍼센트로 괜찮게 나왔습니다. 보통 십 퍼센트 초중반대가 많이 나왔었거든요, 예전에는. 근데 십 퍼센트 후반대면은 정말 잘 나온 겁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데, 어, 삼성전자에서 가장 중요한 사업이 반도체잖아요. 그 중에서도 현재 주력은 메모리 반도체인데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이 지금 하락 추세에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치명적인 악재라고 할 수 있는데 비록 가격은 떨어졌지만, 어, 판매량이 또 좋게 나와서 생각보다 실적이 괜찮게 나왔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삼성전자는 초격차 기술력으로 반도체 업계 중에서도 최고의 기술력을 자랑하죠. 자, 그래서 불량률도 낮고 제조 공정도 세밀하기 때문에 원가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가 개선으로 어느 정도, 어, 메모리 반도체의 가격이 하락한 것을 커버했다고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스템 반도체, 그 중에서도 파운드리입니다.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실적 좋게 나왔죠. 호재가 워낙에 많았잖아요. 뭐 엔비디아부터 시작해서 아이비엠, 뭐 시스코, 구글, 그리고 최근에는 인텔과 또 오 나노 협력을 하고 있다는, 어, 그런 아주 대형 호재가 떴습니다. 그래서 파운드리에서는 하이 퍼포먼스 칩셋의 수주 확대로, 어, 실적이 많이 개선이 됐죠. 자, 매출과 영업이익 그래프를 보니까, 어, 영업이익은 육 조에서 팔 조 사이를 왔다 갔다 하다가 이번에 삼 분기 때 십이 조를 훌쩍 넘겼고, 자, 매출도 뭐 오십 조에서 육십 조 사이를 왔다 갔다 하다가 육십육 조로 껑충 뛰었습니다. 자, 그래서 전년 동기와 비교를 해보니까 매출은 팔 퍼센트밖에 오르지 않았는데 영업이익이 오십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매출이 아무리 높아도 영업이익이 나오지 않으면 고생만 겁나게 하고 실속은 못 챙긴 그런 꼴이 되기 때문에 영업이익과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영업이익이 좋게 나와야 순이익도 좋게 나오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매출보다 영업이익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스마트폰은 돈이 많이 남는 플래그십 신제품에서 판매량이 오십 퍼센트가 증가했고, 디스플레이나 가전도 전체적으로 실적이 좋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삼 분기 실적은 이 정도로 정리가 될 것 같고요. 뭐 사 분기 전망도 나왔는데 다소 어두운 전망이 나왔죠. 이유는 서버 메모리 수요가 약화될 것이다. 그리고 세트 사업 경쟁 심화로 수익성이 하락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네요. 자, 그래도 희망적인 것은, 어, 화웨이가 지금 미중 무역 전쟁으로 제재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일단 스마트폰과 파이브지 통신 장비에서 반사 이익을 볼 것이고요. 자, 삼성에서 지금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폴더블 폰도 비중이 점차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폴더블 폰은 저가형 스마트폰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대당 판매 수익이 훨씬 높아서 아무래도 수익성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되죠. 자, 그리고 애플이 최근에 아이폰 십이 파이브지 스마트폰을 내놨는데 이게 지금 엄청나게 히트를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이 얘네들과 경쟁을 해야 되니까 아무래도 광고를 많이 때려야겠죠. 그래서 마케팅 비용이 좀 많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이게 조금 의외의 복병입니다. 자, 왜냐하면 최근 몇 달 동안 광고를 거의 하지 않았거든요. 비록 주가는 하락했지만 오히려 실적은 최대 실적을 내면서 이름값을 했습니다. 최근 주가의 하락은 기업의 가치가 떨어지거나 사업에 지장이 생긴 것이 아니라 외부적인 불확실성으로 인한 것이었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들이 뭐 걱정할 부분은 아니라고 봅니다. 앞으로 삼성전자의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려줄 만한 동력은 제 생각에는, 어, 시스템 반도체가 될 거고요. 그 중에서도 특히 파운드리가 핵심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미지 센서도 빼놓을 수 없죠. 파운드리는 아직까지도 일 위와의 격차가 세 배 가까이 날 정도로 따라가기가 버거운 상태고요. 단기간에 따라가기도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그냥 넉넉하게 지금 십 년 정도 보고 있는데 이미지 센서는 얘기가 조금 다릅니다. 현재 이미지 센서 일 위가 소니인데 이미 일 년 만에 상당히 많이 따라잡았고 빠르면 일, 이 년 안에 소니를 잡고 세계 일 위를 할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미지 센서는 뭐 현재 스마트폰에도 많이 들어가고 있고 앞으로는 자율주행차나 뭐 로봇, 드론에도 굉장히 많이 쓰이게 될 텐데 뭐 시장 규모가 파운드리만큼은 아니지만 결코 무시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큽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하고 있는 분야가 바로 파운드리와 이미지 센서를 위시한, 어, 시스템 반도체, 즉 비메모리 반도체입니다. 자, 그래서 투자를 하실 때, 어, 특히 이 비메모리 반도체, 그 중에서도 파운드리에 집중을 해서 보시면 조금 더 재미있는 투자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제가 다룬 내용이 여러분들이 삼성전자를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